피지낭종, 표피낭종, 여드름같이 생겼는데 딱딱하고 냄새나는 분비물이 나오고 아프기까지 하시다면 피지낭종, 표피낭종을 의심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피부과 전문의 장원철입니다. 저희 건대성모외과 피부과에 정말 많은 분들이 피지낭종, 표피낭종을 해결하기 위해서 찾아와 주시는데요. 어, 가끔 잘못된 방법으로 해결하다가 오히려 병을 키워오시는 경우가 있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피지낭종, 표피낭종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세 가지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손으로 짜지 마세요. 일단 표피낭종, 피지낭종이 생겼을 땐 마치 여드름이나 뾰루지로 오해하기 쉬워서 어, 그냥 손으로 쭉 짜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일단 낭종은 주머니 구조로 되어 있고 그 안쪽은 세균과 고름 같은 염증 물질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어, 쉽게 짜지지도 않고 짜내면서 주머니가 안쪽으로 터져버려서 연조직염으로 번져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어떻게 어떻게 밖으로 잘 짜냈다 하더라도 주머니는 그대로 남아 있어서 다음에는 더 크게 재발하거나 감염될 수도 있고요. 어, 두 번째, 피부과에서 염증 주사만 맞지 마세요. 흔히 여드름인 경우 피부과에서 염증 주사, 그러니까 희석된 스테로이드 주사를 그 부분에 맞아 진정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피지낭종, 표피낭종에 이런 염증 주사를 맞게 되면 초반에는 조금 사그라지는 듯 하다가 결국에 더 커져버리게 됩니다. 어, 이렇게 되면 치료기간이 늘어나고 흉터가 더 크게 남는 부작용이 생기게 되는데요. 때문에 표피낭종, 피지낭종을 잘 감별해서 숙련된 외과 전문의한테 진료를 받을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항생제만 먹고 버티지 마세요. 어, 일부 병의원에서는 피지낭종을 항생제로만 먹이고 어, 치료 시기를 늦추거나 수술을 피하도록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것은 매우 잘못된 방법입니다. 피지낭종이 심해져서 염증이 있다면 일단 배농과 염증 물질을 수술 등 물리적인 방법으로 제거한 뒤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원칙이고 효과적입니다. 어, 때문에 피지낭종이 났다고 해서 항생제 연고만 바르거나 약만 드시지 마시고 꼭 수술적인 적극적인 방법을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어, 참고로 저희 건대성모외과 피부과는 레이저, 미세절개와 실밥을 남기지 않는 무봉합술로 좀 더 편안하고 흉터가 덜한 방법으로 피지낭종, 표피낭종을 해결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 또한 양성 종양의 경우 실손보험, 실비보험 적용이 가능하니까 어, 병을 일부러 키우지 마시고 경험이 많은 외과 전문의를 찾아가서 해결하실 것을 꼭 권해드리고요. 어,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피부과 전문의 장원철이었고요. 저희 병원은 건대입구역 육 번 출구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아껴주십시오. 감사합니다.